네, 고양 스타필드에서 펼쳐지고 있는 컴투스 KOREA3X3 프리미어리그 이공이공 개막전 경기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쓰리 엑스 쓰리를 저도 봐서 그런지 확실히 또 오 대오 농구와는 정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아, 첫 경기부터 이십일 대 십구. 정말 뭐 이 쓰리 엑스 쓰리에서 나올 수 있는 제일 재밌는 스코어가 나왔는데, 아, 양팀 선수들이 보여준 이 투지와 몸싸움은 또 엄청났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또 마지막까지 박카스가 십구 점에서 또 오늘 경기 첫 번째 역전을 기록한 부분에서 어, 이러다가 또 한울건설을 잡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박석환 선수가 그 첫 번째 경기를 끝냈습니다.
네.
자, 저희는 계속해서 두 번째 경기 데상트 범퍼스와 스코어센터의 경기 함께 할 텐데요. 데상트 범퍼스도 멤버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한재규, 석종태, 장동영 선수가 합류를 했습니다.
네, 뭐 장동현 선수 하면 또 이 쓰리 엑스 쓰리의 또 이 에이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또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 또 스코어센터는 이제 신생팀으로서 과연 어떤 패기를 보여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한재규, 석종태, 장동영, 박진수 선수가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요. 스코어센터는 유경식, 이경민, 김준성, 박수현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스코어센터 선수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박수현 선수와 그리고 유경식, 이경민. 자, 이 선수들 모두 다 또 역시나 선수 출신이고요.
그렇죠. 어, 상대적으로 이제 이 쓰리 엑스 쓰리 경험이 좀 적다는 부분은 우려스럽긴 합니다만 또 반대로 그만큼 또 전력 노출이 덜 돼 있고 어, 또 그동안 많은 또 준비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 의외의 또 복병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그도 그럴 게 아프리카 프릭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또 아프리카 프릭스를 이기기도 했고요.
그렇죠. 또 이 그나마 또, 어, 이런 쓰리 엑스 쓰리에서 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또 이런 선수들, 김준성 선수도 있기 때문에 네, 김준성 선수의 이 골밑 활약, 또 외곽도 되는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이 선수가 또 이 석종태나 또 한재규 선수를 상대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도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B조 첫 번째 경기 데상트 범퍼스와 스코어센터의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라인업에는 석종태, 한재규 그리고 장동영 선수가 먼저 출전을 하겠고요. 스코어센터는 이경민, 김준성, 유경식 선수입니다. 데상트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장동영, 인사이드 석종태, 안쪽에 넣어주는데 한재규 일 득점.
네, 지금도 뭐 철저히 이제 패스 플레이로 첫 득점을 만들어냈죠.
유경식의 이경민을 받습니다. 이경민, 김준성 오픈. 리바운드 이경민, 그러나 block shot. 뱅크슛으로 동점 만들어냅니다.
김준성 선수는 뭐 아주 슛 릴리즈가 빠른 이 빅 맨이죠.
그렇죠.
네,
김준성 선수가 또 작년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데상트에서 또 뛰기도 했고요.
그렇습니다.
친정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지금은 득점 인정되지 않고 데상트의 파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진수 선수의 모습이 보이네요. 또 쓰리 엑스 쓰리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그렇죠. 예, 탄력도 뭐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아, 유경식 일 득점.
어. 자, 석종태 선수의 스피드가 이제 느리는 부분을 잘 공략을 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석종태 선수가 공격을 하는데요. 수비하던 스코어센터 유경식 선수의 파울입니다. 스코어센터가 이제 이 대 일 한 점 앞서고 있고요.
석종태 선수도 뭐 지난 시즌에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죠.
맞습니다.
예.
또 무쏘에서 활약을 하면서 라운드 우승을 할 때 엠브이피를 받기도 했고요.
그렇죠. 이승준 선수가 또 빠져있을 때 그 공백을 잘 메웠죠.
네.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유경식. 자, 그러나 정말 어이없는 턴오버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플레이가 나와서 곤란하죠.
그리고 석종태 슛은 벗어났고요. 한재규 코너에서 점퍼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유경식. 지금 이 공을 몰고 있는 유경식 선수가 동국대학교 출신 선수인데 운동 능력이 상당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갈 때 다시 한번 파울.
뭐 아무래도 이제 현역 대비해서는 또 체중이 좀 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대학교 때 또 에이스 역할을 또 하기도 했었고요.
네. 네.
예, 쓰리 엑스 쓰리에서 지금 이 스코어 센터의 득점을 이끌어야 되는 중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동영을 상대로 어, 굉장히 빠른데요.
오, 이 첫 번째 스텝이 폭발적이네요.
네. 그리고 박진수 올라갈 때
어우,
지금 크게 넘어졌습니다. 박진수 선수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네. 지금 바로 쓰러졌는데, 자, 이럴 때 이제 이 꼬리뼈, 허리, 자, 부상 입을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유경식 선수가 또 일으켜 세워주는 모습인데
네. 그래도 뭐 곧바로 떨어지지 않고 발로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하고 나서 떨어져서 아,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박진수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박수현. 어, 본인이 직접 던져요. 박수현.
네. 지금 아이 페이크였죠. 패스를 하는 척하다 슛 쏴버렸죠.
이번에 석종태 올라갈 때 스코어센터의 파울.
확실히 힘은 좋은 선수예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느 정도의 또 기술과 슈팅도 있기 때문에 석종태 선수가 쓰리 엑스 쓰리에서 어느 정도 지금 잘 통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석종태, 박진수, 뭐 한재규 선수 그렇고요. 농구를 특히 삼 대 삼 농구를 잘 알고 한다 이런 얘기를 선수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이 쓰리 엑스 쓰리도 어, 코트에 대한 이해도가 정확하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 데상트 범퍼스는 확실한 장점이 있죠.
그렇습니다. 스코어센터 박, 아, 안쪽에 넣어줬습니다. 왼손 block shot.
오, block shot.
그리고 다시 한번 스틸.
자, 스틸을 하더라도 저렇게 라인 바깥으로 나가야 되죠.
맞습니다. 한 번 더 블락이 있었고요.
자, 역시나 이번 경기도 템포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공격권은 계속해서 스코어센터 김준성과 한재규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이경민 잡자마자 올라가 이경민 벗어납니다. 공격권 데상트 범퍼스. 조추첨식에 함께했던 정신적 주주 선수 겸 감독인 박광재 선수가 오늘 경기 뛰지는 않습니다만 현장에 함께 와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주 체중 감량을 굉장히 많이 했더군요.
맞습니다. 또 킹덤투에서 캡틴 소뚜껑으로 굉장히 인기몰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오늘도 이제 한껏 또 이 멋을 내고 왔는데 또 이런 정신적인 지주가 또 이 코트를 직접 뛰지 못하더라도 선수들을 응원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죠.
네. 네. 박진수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스틸로 볼 따냈습니다. 데상트. 인사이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외곽 오픈. 이경민 날려보내고 스텝 백. 이득점 이경민.
아, 네. 슛의 포물선이 상당히 낮지만 아, 릴리즈가 엄청나네요.
그렇습니다.
네.
인사이드 돌파 성공합니다. 석종태.
빅 맨이지만 저는 볼 핸들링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그리고 이경민 다시 한번 올라가요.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한재규, 박진수, 석종태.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아, 그렇죠. 지금 데상트 범퍼스는 패스 플레이를 상당히 잘합니다.
네. 어, 그러나 이득점 김준성입니다.
네.
지금 오히려 스코어센터가 칠 대 삼 넉점 차로 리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석종태 선수 들어갈 때 박수현의 파울.
본인은 지금 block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 결국 파울이 불렸고요.
네.
상대적으로 뭐 신장이 조금이라도 좋은 선수들은 이 페인트 존에서 저렇게 일종의 또 비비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유투 성공합니다. 점수는 석점 차. 유경식 코너에서 돌파할 때 터치아웃. 확실히 양팀이 경기를 푸는 모습을 보면은 스코어센터는 아직까지는 개개인의 개인 능력에 의해서만 경기를 풀고 있고요.
그렇죠.
반면에 데상트 범퍼스는 많은 점수는 아닙니다만은 팀 플레이를 보이고 있는데, 어우, 유경식.
아, 아, 지금은 상당히 어려운 샷이죠.
네.
네, 지금은 더블 클러치보다 오히려 더 어려운 왼손 레이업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장동영의 이득점.
네. 장동영 선수도 뭐 사실 대학 시절 때부터 엄청난 이 득점원이었습니다.
네. 장동영 선수가 아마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농구대잔치 시절에 목포대 이 부 리그에서 육십칠 득점을 기록한 기록파가 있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득점 기계였죠.
네. 그리고 유경식, 박진수를 달고 올라갑니다.
아, 네네. 블락을 피하는 방법을 상당히 잘 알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박진수 스핀 무브 하면서 따돌리고 안 들어갔고요.
아, 어휴, 어휴, 어휴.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유경식 선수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네, 박진수 선수도 웃고 있는데.
네. 지금은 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좀 기분이 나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이제 웃으면서 저렇게 또 일어납니다.
스코어센터는 다음부터 팀 반칙이 되겠고요. 공격권은 데상트 범퍼스부터 이어지겠습니다. 스코어는 구 대 육, 점수는 석점차. 한재규 오른쪽 박진수 페이크로 날려보내고 돌파를 하는데 오른손 일 득점.
야, 여전히 탄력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전자랜드 시절에도 탄력으로 아주 유명했던 선수였고요.
어렵게 살려냈는데 이 공은 데상트 한재규가 석종태에게 넣어줄 때 유경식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이경민 올라가죠. 이경민, 이경민 투 포인트.
야, 지금 이 스코어 센터의 외곽이 상당히 위력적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놓쳤습니다.
음.
석종태.
그 전에 석종태 선수가 피벗을 다 가져가 놓고 지금 이 쉬운 레이업을 놓쳤거든요.
네.
자, 그 아쉬움이 지금 머릿속에 있을 겁니다.
석종태의 자유투 일 구 성공합니다. 이제 스코어센터는 지금부터 신경을 써야 될 게 팀 반칙이기 때문에 무조건 파울을 범하게 되면 자유투 두 개가 주어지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석종태 선수는 무쏘 소속으로 활약을 했을 때도 아, 슛터치가 상당히 좋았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석종태 선수에게는 지금 파울을 쉽게 해서는 곤란합니다.
수비하던 박진수의 터치아웃, 공격권 스코어센터. 역시 쓰리 엑스 쓰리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또 이렇게 끊임없이 선수 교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을 텐데요.
그렇죠.
왼손으로 어허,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야,
이경민.
네, 장동윤 선수가 수비가 좋은데 지금 장동윤 선수를 계속 제치고 넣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장동영 외곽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박수현의 리바운드. 아, 그리고 자신있게 일 대일 합니다. 박수현 돌아 나오고요.
네.
리바운드 박진수. 한재규를 봤습니다. 한재규.
아하.
아, 지금 계속해서 골 밑에서 자리는 잡습니다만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동영. 리바운드 박진수. 다시 한번 장동영. 달고 올라가는데요. 그러나 계속해서 공격 리바운드는 박진수가 따냅니다.
네. 자, 아무래도 지금 이 데상트 범퍼스가 좀 물리적인 높이는 지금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편이고요.
네.
네.
아, 리바운드 박수현.
오.
어, 골밑 득점. 점수는 다시 석점차.
자, 장, 네, 장동윤 선수와의 리바운드 싸움이었기 때문에 자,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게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죠.
네. 데상트는 집요하게 박진수 선수가 골밑 공격을 이어가는데요. 지금은 이경민 선수가 지금 얼굴 쪽을 부여잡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지금 팔꿈치 쪽에 맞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코뼈 골절 혹은 또 치아 부상을 많이 입죠.
맞습니다.
네.
이따가 뭐 경기를 펼치겠습니다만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의 한준혁 선수가 경기를 뛰지 못하는 이유도 팔꿈치에 얼굴이 맞아서 코뼈 부러지는 부상을 입었거든요.
그렇죠. 한준혁 선수의 플레이가 뭐 절대 얌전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부상을 또 좀 자주 입는 편입니다.
네. 박수현 내줬는데요. 한재규 선수가 뺏어낼 때 공격권은 스코어센터로 이어지겠습니다.
음.
자, 십삼 대 십일 역시나 두 번째 경기도 박빙의 경기가 이어집니다.
네. 한쪽으로 쉽게 기우는 경기가 없네요.
김준성 안으로 박진수 리바운드, 한재규, 한재규 외곽 리바운드 석종태. 확실히 데상트 범퍼스는 신체 조건의 우위가 있어요.
그렇죠. 물리적인 높이는 확연한 우세입니다.
네. 석종태 골밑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네.
유경식.
자, 슛과 돌파가 다 되는 선수거든요.
유경식의 이 득점.
야, 지금도 사실 수비 달고 다니기 어려운 샷이죠.
그렇죠. 그리고 파울이 불렸습니다.
음, 박진수 선수의 루즈 볼 파울이군요.
네. 자, 지금까지 스코어센터가 경기 펼치는 모습을 봤을 때 신생팀 그리고 알려져 있지 않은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다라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경기를 펼칠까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 아닌가요?
네. 어, 현재까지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또 파울까지 얻어냅니다. 스코어센터의 선수 구성이 뭐 매력이 있어요.
네.
네, 빅 맨 한 명을 지금 두고 저 슈팅이 되는 유경식과 이경민 선수가 있고요.
네.
또 지금 김준성 선수도 슈팅이 되기 때문에 코트를 상대적으로 넓게 쓰고 있죠.
맞습니다. 유경식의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요. 석종태 리바운드, 그러나 이경민이 쳐냈습니다. 그리고 이 스코어센터 팀을 구성할 때 이번에 이천이십 쓰리엑스쓰리 트라이아웃에 신청했던 선수들에서 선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정한 또 기회를 주면서 선수들을 픽업했죠.
네. 그리고 이경민의 파울.
공을 가진 선수에 대한 수비를 워낙 빡빡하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또 얼굴을 이 맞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박진수 선수는 항상 또 저렇게 좀 매너가 좋아요.
맞습니다. 자, 이제 일 구 성공합니다. 점수는 이제 두 점 차. 자, 이제 이 구. 이 구 역시 성공. 점수는 이제 한 점 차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데상트 범퍼스. 김준성 포스트. 아, 빙글 돌아서.
야, 아주 훌륭한 피봇이죠. 어, 네.
그리고 지금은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석종태 선수는 지금 장동영 선수가 사십오 도 혹은 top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지금 예상을 했거든요.
네.
네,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타임아웃이 요청이 됐고요. 남은 시간 삼 분 삼십팔 초, 현재 스코어 센터가 십육 대 십사 두 점 차 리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셧아웃까지도 이제 많은 점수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번 작전 타임을 통해서 자, 어떤 팀이 또 이 공수 밸런스를 또 갖추고 또 재정비를 하느냐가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쓰리 엑스 쓰리 농구는 십 분 경기를 펼치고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십일 득점을 먼저 넣게 되면 경기가 그대로 끝나기 때문에 또 경기를 보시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즐거움을 함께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컴투스 KOREA3X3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 개막 라운드 오늘 두 번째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경식, 박진수를 상대로 왼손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자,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세 번은 안 당했어요.
네. 그리고 이번엔 박진수의 공격인데요.
네. 자, 이건 미스매치를 노릴만 하죠.
들어갈 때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네. 그렇죠. 미스매치였고 지금 어, 커터로서 석종태 선수가 제 타이밍에 들어갔거든요.
네.
자, 빅 맨이지만 자, 저렇게 이 wingman 같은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있죠.
맞습니다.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석종태 선수인데요. 자유투 그러나 일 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선수들의 체력은 또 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자, 반대로 또 자유투는 팀 파울 때문에 늘어나거든요.
네.
네, 자유투 성공률이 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유투 이 구, 아하, 이 구도 놓쳤는데 리바운드 본인이 잡았습니다.
네.
박진수. 인사이드 석종태 일 득점 만회합니다.
아하. 지금은 박진수 선수의 이 엔트리 패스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경민, 김준성 들어갈 때 한재규의 파울.
자, 김준성 선수가 이제 외곽이 되는 빅 맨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슛 페이크 이후에 드리블 돌파를 할 때 상대가 이제 파울로 끊는 장면들이 나오죠.
네. 특히 외곽을 수비해야 되는 한재규, 박진수 선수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어요.
그렇죠. 내외곽을 다 막아야 되니까요.
네. 유경식, 아, 어렵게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네.
한재규, 장동영 발 맞추고 올라갑니다. 그러나 에어 볼.
음. 장동현 선수의 컨디션이 지금 썩 좋진 않네요.
네.
네.
그러면서 박수현 선수 그리고 석종태 선수가 다시 투입됐습니다. 현재 십육 대 십오, 점수는 한 점 차. 이경민 올라갑니다. 이경민 이 득점.
아, 좋습니다. 아, one dribble 점퍼를 지금 뭐 이 점 슛을 아주 가볍게 던지죠.
네. 그리고 한재규 돌파하면서 미들레인지 점퍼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박진수가 마무리합니다.
네.
그리고 턴오버.
실점 이후에 이 점 라인 바깥으로 첫 패스 정확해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 스코어 센터가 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그리고 셧아웃 승리를 얼마 남겨두지 않을수록 경험적인 부분에서 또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자, 데상트 범퍼스가 분명한 장점이 있긴 합니다만, 자, 현재까지 경기의 흐름을 주도한 쪽은 이 스코어 센터였어요.
네. 남은 시간은 이 분 사십 초, 현재 스코어는 십팔 대 십육으로 스코어 센터가 두 점 앞서고 있습니다. 박진수 선수가 뭔가 열심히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또 쓰리엑스쓰리 작전 타임의 묘미가 선수들끼리 다 들리죠?
그렇죠.
네.
네, 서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다 들리기 때문에 기존의 또 오 대 오 작전 타임과는 완전히 또 성격이 다릅니다.
네. 맞습니다. 뭐 누구를 막아라 뭐 이런 얘기까지도 다 심지어 들리기 때문에 그 부분도 또 재미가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맞습니다.
데상트 범퍼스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석종태 인사이드, 그러나 스틸!
아, 지금은 네.
김준성 비었습니다. 김준성 리바운드 데상트 박진수 골 밑에 석종태 잡을 때 유경식, 석종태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한번 석종태 던지지 않았고요. 박진수
아, 네네.
차내볼 비었습니다. 이경민, 이경민, 이경민 two point.
오, 한 점 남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셧아웃까지 한 점.
야, 박진수 선수의 저 핑거 롤이 림을 외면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외곽 수비가 안 되면서 이 점을 맞았기 때문에 사실상 마이너스 삼 점이 된 거죠.
네.
박진수 선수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그리고 무려 데상트 범퍼스 선수들 두 명이 있었는데 유경식 선수가 탭아웃으로 쳐냈어요.
그렇죠. 네, 아주 영리한 이 탭 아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쫓기는 입장은 이제 데상트 범퍼스인데요. reverse layup 안 들어갔고요.
네.
골밑 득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경민 스코어 센터에게 필요한 것은 일 점입니다. 김준성, 유경식, 유경식, 김준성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파울을 해서는 안 되죠.
리바운드 박진수, 장동영 catch and shoot 이 득점.
오, 한 점 차입니다.
순식간에 한 점 차.
야,
자, 이렇게 되면 데상트 범퍼스도 이 점 슛 한 방이면 셧아웃 승리를 가져오는데 이경민! 이경민!
오, 들어갔습니다.
셧아웃 스코어 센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 또 점수는 이십일 대 십구였어요.
와, 이런 경기가 있네요.
네, 스코어 센터가 역시 신생팀의 패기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에도 이 big shot, winning shot은 이경민 선수의 손끝에서 나왔는데 오늘 이 점 슛을 몇 개 넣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아,
네, 이경민 선수의 이 슈팅은 자, 오늘 상대한 데상트 범퍼스 이외에 다른 선수들에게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도 한울건설이 이십일 대 십구 셧아웃 승리, 그리고 두 번째 경기도 스코어센터가 이십일 대 십구 극적인 셧아웃 승리를 거뒀습니다.